안녕하세요. 하루마앤타로입니다. 오늘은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이에서 그 상대방이 어떤 감정인지, 어떤 마음까지 먹고 있는지, 사랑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간단한 타로 리딩이 되겠습니다. 네 가지의 초이스를 제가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여기 네 가지의 초이스가 있습니다. 이렇게 놓을게요. 이 네 가지의 타로 중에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이 되겠습니다. 마음에 드는 한 가지를 골라주시기 바랍니다. 그분이 어떤 사랑을 꿈꾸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첫 번째 타로입니다. 아, 이것은 그 두 분의 만남이 얼마 되지 않았어도 강하게 정신적으로 끌리는 것입니다. 이 타로는 왠지 비슷한 점이 많다고 느끼거나 혹은 나랑 닮은 점이 많다, 나랑 연결되었구나, 정신적으로 비슷한 점이 많다, 대화가 통한다. 그러니까 만난 지 얼마 안 돼도 오래전에 만난 것처럼 많이 아는 사이처럼 느껴지는 그런 타로가 되겠는데요. 이것은 뭐 전생의 연인이다 뭐 이렇게도 해석은 되는데 그 정도로 통하고 있다. 왜냐면 전생에서의 경험은 굉장히 익숙해서 처음 만나도 딱 알아보는 거거든요. 처음이지만 이미 익숙한 듯 알아보는 그런, 그런 느낌으로 지금 그분이 느끼고 있으십니다. 두 번째 타로를 보겠습니다. 두 번째 타로는 어, 그분이 님에 대해서 느끼는 건데요. 이거는 이거를 고르신 분이 그분을 어떻게 생각하냐가 아니고 이거를 고르신 분에 대해서 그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냐인데요. 어, 내가 생각했던 소울메이트와 이상형과는 다르지만 마음을 열고 더 알아봐야지 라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. 첫눈에 반한 것은 아니지만 어, 내가 생각했고 내가 이상형으로 생각했던 그런 분과는 다르지만 만나가면서 더 알아봐야지 라고 지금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. 마음을 열고 계신 거예요. 앞으로 계속 열 수 있는 그런 타로입니다. 당분간 남자분의 마음은 여자분을 만나기로 했으니까 긍정의 카드라고 볼 수 있죠. 세 번째 타로입니다. Engagement, 뭐 약혼 타로인데요. 이것의 의미는 지금의 단계가 higher level, 그러니까 더 높은 단계로 발전될 수 있다. 단순히 사귀는 거에서 미래를 약속하는 사이로 갈 수 있다 라고 그분이 생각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. 음, 좋은 타로네요. 네 번째 타로를 보겠습니다. 음, 제가 좋아하는 타로예요. 서로 노력하, 노력하세요 이런 타로인데요. 어, 위대한 사랑은 당신이 할수록 더 가치가 있다는 것인데요. 그러니까 이런 사랑은 당신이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. 뭐 이렇게 해석도 될 수 있는데요. 노력하세요 이런 뜻이에요. 뭐냐면 현재 이렇게 순수하게 어린아이가 사랑하는 것처럼 하고 있는데요. 이게 굉장히 큰 사랑이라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이분은 지금 이 사 번을 뽑으신 여자분에 대해서 아, 더 잘 지내보고 싶다. 더 예쁜 사랑을 하고 싶다. 더 노력을 하고 싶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는 거고요. 이 타로에 나온 것처럼 정말 그렇게 사랑스럽고 현재 기분이 좋고 행복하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오늘 네 장의 타로를 봤는데요. 이것은 오늘 본 잠정적인 미래일 뿐이고 또 더 좋은 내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마음에 큰 실망하지 마시고 오늘도 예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